마라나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걸어가고 계시지요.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 영적 싸움을 하지만 마귀는 우리를 직접 건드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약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지요. 공격이 올 때마다 마귀야 물러가라라고 외치십시오. 마귀를 대적하면 피합니다. 자, 오늘 제목은 장발장에게 은혜를 받은 자베르는 왜 자살을 했을까? 수요일 날 끝부분에 잠깐 소개해드려서 뭔 내용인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수요일 날 오간사님이 준비했던 자료들인데, 이 장발장과 자베르가 전형적인 천국 생활과 지옥 생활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 레미제라블이라는 유명한 소설에 그 유명한 장발장이 나오죠. 그리고 장발장을 평생 동안 쫓아다닌 자베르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독실한 천주교인이에요. 자베르가 굉장히 성실했죠. 너무나 성실해서 겁도 없이 자기 상관이 의심 간다고 <laughs> 뒷조사를 하다가 <laughs> 혐의점 없음을 발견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냥 끝나도 되는데 자기가 잘못했다, 자기를 처벌해달라 라고 찾아가서 또 그렇게 할 정도로 아주 고지식하기도 하는 그런 사람이죠. 처벌을 부탁했지만 이 시장이 처벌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야말로 FM 그 자체인 사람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너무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다 보니까 정의를 세우고 또 법을 세운다고 하지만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피도 눈물도 없는 경찰의 대명사로 나오는데, 더 놀라운 것은 장발장에게 은혜를 입은 다음에 자살을 한 거예요. 그 과정을 잠깐만 보면, 원래 이제 장발장이 도둑질에다가 조카를 위한 빵을 도둑질했다가 십몇 년을 감옥 생활을 하잖아요. 나왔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또 취직도 할 수 없고 그러니까 신부한테 찾아가서 자기를 환대하는 신부의 물건을 도둑질하잖아요. 도둑질했는데 이제 경찰이 잡아왔을 때 이 신부가 사랑을 베풀죠. 그건 도둑질이 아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것도 줬는데 왜 안 가져가냐 그래서 이제 그를 살려줍니다. 계속해서 세상의 악함만 경험하다가 신부를 통해 사랑을 경험하면서 바뀌죠. 그가 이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시장까지 올라가서 사람들에게 막 선행을 베풀어요. 근데 이 자베르라는 사람이 시장을 의심하는 거예요. <laughs> 이제 결국 그러다 나중에 이제 드러났어요. 이 시장이 장발장인 것을. 이제 그런데 그 우여곡절 끝에 이제 장발장이 이제 도망 나오고 그런 사이에 이 자베르가 사실은 이제 그 반란군 비슷한 데모대에게 그 염탕꾼으로 해서 잡힙니다. 이제 그게 그거예요. 여기 이제 잡히게 됐죠. 그래서 이 시장이 내가 처리하겠다. 그때 이제 1대1로 남으니까 자기를 이제 복수해라. 나한테 죽여라. 근데 이 장발장이 풀어주겠다. <laughs> 날 풀어주면 다시 너를 잡으러 올 텐데도 그럴 수 있냐? 아, 그렇다. 그러면서 무조건적인 용서를 베풀죠. 그런데 이제 그가 고백한 내용이 나와요. 보면 나를 다시 풀어주다니 죽이면 그걸로 끝이었는데 복수할 수 있는데 날 살려줬어. 도둑의 자비에 목숨을 구걸하다니 그렇다고 놈을 놔줄 순 없어. 그놈과 난 양립할 수 없어. 놈은 장발장, 나는 자베르니까. 내가 알던 세상은 산산이 부서졌어. 그가 베푼 자비가 결국 나를 죽이는구나. 자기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신념과 다른 상황을 만난 거죠. 그의 신념은 뭐냐면 어떻게 보면 내 인생은 내 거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개인적이죠. 철저하게 개인적이라서 내 인생은 나의 것이다. 우리 수요일날 잠깐 말씀드렸지만 두 종류의 인생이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내 인생은 내 것이다. 한 사람은 이제 은혜를 받고 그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내 인생은 주님의 것, 내 인생은 이웃의 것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죠. 근데 이 자베르는 철저하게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했고 그것은 결국 지옥의 삶이거든요. 그러니까 지옥의 원칙을 따라 살았던 사람이 은혜를 입다 보니까 자기가 갖고 있던 원칙을 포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자살을 선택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비교해 본다면 영어로 좀 해놨는데요. 팀 켈러 목사님 설교에 나오는 내용인데 하늘에서는, 천국에서는 모든 사람이 자기의 독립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자기 혼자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사랑받고 자기도 사랑하는 철저히 공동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게 천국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도움받고 감사합니다 인사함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거죠. 그게 왜 행복하냐면 내가 누군가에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당신에게 빚을 졌습니다.
그 사실을 내가 감사함으로 인정합니다. 그런 게 내가 빚을 졌으니까 나도 이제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된다는 의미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거죠. 근데 지옥은 뭐냐면, 지옥, in hell, 지옥에서는 모든 사람이 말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에게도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겠다, 요청하지 않겠다, 부탁하지 않겠다. 대신에 나에게도 어떤 것도 요청하지 마라. 그냥 완전히 혼자 외로움을 경험을 사는 거죠. 이게 오늘 우리 삶 속에서도 내 인생은 내 거야. 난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을 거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지옥을 사는 것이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고 감사하면서 내가 빚진 인생이다. 나도 다른 사람에게 베풀며 살아야 된다. 이게 자연스럽게 서로가 끈끈하게 상호 의존, 상호 책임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천국 삶인 거죠. 이 자베르는 철저하게 지옥 중심의 삶. <laughs> 내 인생은 나의 거야. 물론 그는 법을 지키려고 그랬고 끊임없이 법을 잘 지키고 법을 수행해서 좋은 사회를 만들겠다고 했지만 결국은 이제 그 삶이 스스로 지옥이었기 때문에 이 장발장의 은혜를 잊고 견디지 못한 거죠. 자기 여태까지의 삶 원칙이 깨졌기 때문에 결국 자살을 선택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내가 은혜를 입었으면 감사하고 그 은혜를 또 누군가에 갚고 베풀며 살아서 계속해서 행복해야 되는데, 여기 재밌죠? 여기 뭐예요? Thank you. 누군가를 기쁘게 섬기고 말하는 거예요. Thank you. 그리고 happier and happier happier 세 번. <laughs> 더 행복하고 더 행복하고 더 행복한 삶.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내 인생은 내 거다. 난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다. 난 아무에게도 도움받지 않고 도움 주지 않을 것이다. 그런 지옥의 삶을 살 것입니까? 아니면 모든 사람의 도움을 기꺼이 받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순간 내가 빚진 인생입니다. 그럼 나도 섬기며 살겠습니다. 도우며 살겠습니다. 그래서 옆 사람 도와줘서 또 다른 누군가가 나에게 빚진 마음으로 또 다른 누군가에게 베풀고 또 그 사람의 베품을 당한 사람이 빚진 심정이 되고 또 베풀고 이래서 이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이 사실은 야고보에서 말하는 내용인 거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과 조건 속에서 마음껏 도움 받으십시오. 그리고 감사하고 고백하시고 빚진 마음으로 또 누군가를 섬기십시오. 우리의 공동체는 천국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할렐루야.